네, 안녕하세요. 아이오크롭스의 조진영 대표입니다. 저희 아이오크롭스는 AI 기술로 농업 생산 분야의 자동화를 이끌어가는 스타트업입니다. 스마트팜에 필요한 AI 기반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고요. 동시에 자체 기술 기반으로 전국에 2만 평이 넘는 스마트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비전은 AI 기반 재배와 로봇 농작업을 통한 무인 자동화 농장 구현입니다. 아직 세계의 어떤 기업도 무인 자동화 농장 시스템을 제시하지는 못했는데요. 그것을 해내는 첫 번째 기업이 저희가 될 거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저희는 기술 개발과 농장 운영의 선순환이라는 전략으로 무인 자동화 농장 구현에 단계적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네, agtech라고 하면은 농업을 뜻하는 agriculture랑 그다음에 기술을 뜻하는 테크놀로지의 합성어로서 이제 농업 분야에서의 기술을 접목하는 그런 여러 분야들을 통칭해서 표현하는 그런 분야인데요. 공학도로서 사실은 창업의 뜻이 있었던 와중에 하드웨어를 접목할 수 있는 어떤 창업 분야를 탐색을 하다가 농업 분야에 흥미를 좀 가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화분에다가 센서 등을 설치하고 이거를 원격으로 모니터링하고 자동으로 물도 주고 이런 제품 가지고 창업을 준비했었는데, 이것보다는 조금 더 산업화된 영역에서 창업을 알아보다 보니 이미 스마트팜이라고 불리는 이 분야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현장 경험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농장에서 근무를 하다가 지금의 아이오크롭스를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사실은 온실 분야에 적용되는 스마트팜 기술을 개발하고 사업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글로벌한 트렌드로 봤을 때는 지금 기후변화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렇게 기후변화가 심화될수록 안정적인 식량 또는 농산물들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외부 기상 환경으로부터 보호하는 그런 농업 형태가 되게 중요합니다. 그거에 대한 대안으로서 식물공장 또는 온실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수익성이 조금 더 오랜 기간 동안 검증된 온실 분야에 집중을 하고 있고, 이 분야에서 필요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또는 노동력을 대체하거나 절감할 수 있는 기술들 위주로 개발과 사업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노동력 분야 같은 경우에는 농장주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노동력을 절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경영 포인트 중에 하나인데, 이를 절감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자동화라든지 아니면 노동을 실제로 대체할 수 있는 로봇에 대한 기술 도입이 굉장히 필요한 실정이라서 저희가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설립된 지 약 6년 정도 된 회사인데, 초기에는 스마트팜 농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식물의 수분 흡수량 또는 물 공급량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센서를 개발하고 공급하는 걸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 이후로 데이터 분석을 할 수 있는 솔루션, 또 농작업 인력을 데이터 기반으로 관리할 수 있는 농작업 인력 관리 솔루션, 최근에는 생육을 예찰할 수 있는 모니터링 로봇, 운반이랑 방제를 자동화할 수 있는 로봇까지 다양한 라인업들을 출시해 나가고 있는데요. 저희가 6년 정도 되는 기간 동안에 이렇게 빠르게 제품 라인업들을 확대하면서 시장에 진출할 수 있었던 요인에는 사실은 자체 농장 운영을 한다는 그러한 강점들이 작용을 했습니다. 저희의 경쟁력은 이런 현장 운영 경험도 갖추고 있고, 이러한 경험으로부터 나온 실제 현장의 요구사항들을 반영한 다양한 제품 라인업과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는 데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덜란드가 이런 첨단 온실 또는 스마트 온실 기술 영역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기술 수준을 가지고 있다라고 업계에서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가 2020년도에 이 대회에서 한국팀으로는 최초로 디지로그 팀이라고 하는 컨소시엄에 참여하게 되어서 세계 3위를 수상한 바 있습니다. 6개월 동안 방울토마토를 원격으로 AI 기술을 활용해서 재배하는 대회였는데, 당시에 저희가 여러 가지 경험들을 진행하면서 성과를 거둘 수가 있었고, 이에 대한 경험을 바탕으로 사실은 농장을 직접 운영하는 사업으로 확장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 6년 정도 사업을 하는 동안에 사실은 여태까지는 국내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높이는 데 집중을 조금 해왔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제품 라인업들이 굉장히 확대가 되었고, 국내에 있는 기업뿐만 아니라 해외에는 훨씬 더 규모화되고 기업화되어 있는 스마트 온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업형 온실들을 대상으로 할 수 있는 제품 라인업들이 확대가 되면서 저희가 올해부터 이제 해외 진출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일환으로 현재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가장 큰 온실을 운영하고 있는 기업에 저희 농작업 인력관리 솔루션이 도입되어 있고, 또한 사우디에 있는 농업연구소 기관에 저희 예찰 로봇을 수출하는 것을 협의 중에 있습니다. 사실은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중동 지역이기 때문에 사막 기후이고 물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외부 기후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스마트 온실 기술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1차 진출 국가로서 중동 지역을 타겟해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해외 사업들을 준비하고 있고요. 꼭 중동 지역뿐만이 아니더라도 이러한 첨단 온실에 대한 수요는 글로벌하게 굉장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일본, 폴란드, 호주 등과 같이 규모화되어 있는 농업 생산을 할 수 있고, 또 스마트팜에 대한 수요가 있는 그런 국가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현재 제품에 대한 마케팅과 수출 준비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과거 네덜란드 중심으로 1950년대부터 발전해 왔었던 산업이었기 때문에 새로운 시장이라거나 아니면 새로운 제품들이 막 도입이 되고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근데 이미 존재해왔었던 시장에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은 모든 온실 운영에 필요한 모든 기술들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플랫폼을 보유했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 해외 기업들 중에서 그러니까 국내외를 포함해가지고 기술 개발에 대한 거를 진행함과 동시에 농장 운영을 병행하고 있는 회사는 글로벌하게도 봤을 때도 저희가 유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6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에 센서 모니터링하는 제품부터 인력관리, 그 다음에 데이터 분석하는 솔루션, 그리고 로봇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넓은 영역에 이르는 제품들을 출시할 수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해외 기업 대비해서 제품의 개발과 그 다음에 실증 그리고 상용화에 대한 사이클이 굉장히 빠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가지는 경쟁력은 글로벌 시장에서도 지금은 통한다고 믿고 있고, 이렇게 빠른 제품의 개선과 그 출시 사이클을 거치다 보면은 국내에서와 마찬가지로 해외 시장에서의 또한 점유율을 높여나갈 수 있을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